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자 개천절인 오늘 팔공산에서는 홍익인간의 정신을 되새기는 개천대제가 열렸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 곳곳에서 다양한 행사들이 이어져 시민들은 가을 정취를 즐겼습니다. 김낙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단기 4356년 개천절을 맞아 팔공산 정상 천제단에서 하늘에 올리는 큰 제사 개천대제가 거행됐습니다. 흐린 날씨 속에 100여 명의 시민들이 홍익 대한민국 선언문을 낭독하며 단군의 건국이념, 홍익 인간의 정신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모든 시민과 가정에 단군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으신 홍익인간 야세의 뜻이 온전히 내려 편안하고 건강한 생활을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구의 한 대학교에서는 반려동물 한마당 행사가 열려 애견인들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기다려 경기에 참가한 강아지가 끈질긴 간식 공세에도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곱게 단장한 강아지를 데리고 나온 시민들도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모처럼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강아지에 대해서 뭐 모르는 것도 많이 알게 돼서 좋고요. 뭐 물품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것도 보고요. 예, 뭐 산책 나올 겸해서 이렇게 나와서 바람 쐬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다른 강아지들도 많이 <laughs> 보니까 좋네요. 네.
기존에 대구에서 보호자와 이제 반려동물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이 부족하다고 느껴서 저희가 그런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싶어서.
추석 연휴 마지막 날 곳곳에서 다양한 가을 행사들이 이어졌습니다. 지역민들은 엿새 동안 연휴를 마무리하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TBC 김낙성입니다.